명예훈장, 본명 조성민, 98년생, 대한민국 오버워치 전 프로게이머이자 현재 메이플 및 로스트아크 스트리머로 활동 중인 인터넷 방송인. 이름의 뜻은 넥슨의 아케이드 FPS 게임 버블파이터에서 게임 결과창에 나오는 훈장 시스템을 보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당시 버블파이터에서는 칭호 시스템이 있어 버블을 많이 하면 버블맨, 좀비 모드에서 끝까지 살아남을 시 불사의 좀비니 등 여러 재밌는 칭호들이 많았는데 여기서 재밌는 점은 사실 명예훈장이라는 칭호는 없습니다. 닉네임 명예훈장을 줄여서 명훈, 누가 봐도 사람 이름 같아서 방송을 처음 접하는 팬들이 놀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명훈을 대중적으로 알린 게임이자 명훈은 버블파이터라는 공식이 있지만 원래는 카스나 서든 같은 게임을 더 좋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 나이가 어리다 보니 피가 나오는 게임은 정서적으로 좋지 않다는 부모님의 말씀에 따라 버블파이터를 플레이하게 됐다고 합니다. 명훈이 처음 인터넷 방송을 접했을 때 13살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14살이 됐을 때 게임 대회 첫 우승을 하게 되는데 이때 첫 대회가 넥슨에서 주최한 1차 챔피언스컵입니다. 명훈이 인터넷 방송을 시작한 나이도 13살입니다. 당시 같이 게임하던 형의 권유로 시작했고 대회 우승자다 보니 인지도가 있는 상태에서 시작했는데 이때 시청자가 20명 정도였다고 하며 분위기는 나름 따뜻했다고 합니다. 인터넷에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명훈의 버블파이터 대회 수상 경력은 24회 입상, 이 중 6번을 제외하면 모두 1위를 달성했습니다. 여기서 챔피언스컵은 버블파이터 측에서 주최하는 공식 리그전인데 사실상 매 시즌마다 우승한 셈입니다. 때문에 운영진 측에서는 명훈이 속한 팀의 독주를 걱정해서 대회 룰까지 바꿨으며 여담으로 명훈의 대회 경력은 지금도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2019년에 업데이트된 투신전에서 60연승을 달성하면서 함께 달성한 최초의 4인에게 아수라 칭호가 부여되었습니다. 투신전은 롤이나 오버워치로 치면 마스터 이상의 유저들끼리만 모여서 싸우는 천상계 대전으로 지거나 무승부일 경우 자동 탈락하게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는 운영자 공지로도 작성됐고 200만원 상당의 상품도 받았다고 합니다. 버블파이터에서는 알바트로스 팩이라는 구르기를 잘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이 있는데 명훈은 구르기후 캔슬을 하는 일명 구르기 캔슬을 처음으로 발견했다고 합니다. 2016년 오버워치가 출시하면서 버블파이터에서 잠정적인 은퇴를 선언했고 당시 버블파이터 유저 수가 급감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은퇴 전 명훈의 전체 승률은 약 58% 정도였으며 승률 작업을 하는 유저를 제외하면 최상위군이었다고 합니다. 오버워치로 넘어오면서 명훈의 최고 점수는 4699점, 시즌1 초반에는 잠깐이나마 1등을 찍은 적이 있고 이를 지금 점수로 환산하면 랭킹 10위 안에 드는 실력입니다. 참고로 매 시즌마다 100위권 안에는 항상 들어갔을 정도의 실력이었는데 안타깝게 오버워치에 너무 빠져있는 바람에 당시 버블파이터 챔피언스 9차 리그 예선에서는 탈락했습니다. 앞서 언급한 뛰어난 실력 덕분에 경쟁전 오픈 당시 빠르게 시청자가 몰려들었고 1등을 찍었을 때 최고 시청자 10,000명까지 찍었다고 합니다. 당시 인기 방송인이 풍월량, 러너였던 점을 감안하면 나름 명훈의 인기가 상당했던 셈입니다. 명훈은 오버워치 프로게이머 출신입니다. 컴박스 T6라는 팀에서 활동하다 이후 루나틱하이 2팀으로 옮기게 됐으며 당시 포지션은 서브딜러, 겐지를 상당히 잘 쓴다는 평가가 많았고 팀 누적 전적은 20전 15승 5패, 75%의 높은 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대회에서의 부진했던 모습 탓에 방송인의 삶에 더 집중하기 위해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루나틱하이 입단 당시 방송과 프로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놓였는데 함께하고 싶다는 주변 동료들의 말에 힘을 얻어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e스포츠 상금 사이트인 e스포츠 어닝에 기록된 내용에 따르면 명훈의 대회 상금은 약 1082달러, 한화로 약 131만원입니다. 명훈이 프로게이머 시절 썼던 닉네임은 메달 오브 아너입니다. 오버워치 스탯 사이트인 윈스턴즈 랩에서 이를 검색하면 두 개의 아이디가 검색되고 하나에는 올드라는 단어가 붙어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대회에서 해설진에게 명훈으로 불러달라는 요청을 여러 번 했지만 해설진들은 꿋꿋하게 메달 오브 아너로 불렀다고 합니다. 참고로 메달 오브 아너는 EA에서 만든 전쟁 FPS 게임이기도 합니다. 명훈에게 오버워치 전성기를 가져다준 컨텐츠로 루시우로 그랜드마스터에 도전하는 방식이었는데 당시 배치고사에서 브론즈 진입, 랭킹 1위도 찍어보고 항상 최상위 티어에서 놀던 명훈이기에 많은 시청자들은 그가 빠른 시간 내 금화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계속되는 팀원들의 탈주와 패작에 엄청난 고통을 받았으며 여기에 랭커였던 명훈에게 못한다는 브론즈의 실상이 드러나면서 사실상 초대박을 치게 됩니다. 한 인벨러는 이 컨텐츠에서 많은 시사점을 얻었다는 준 논문급의 글을 적었는데 당시 명훈의 티어가 오를 때마다 댓글에서 실시간으로 중계되기도 했습니다. 과거 겐지 목소리를 담당한 김혜성 성우에게 1대1 개인 강의를 해준 적이 있으며 이때 배치고사 결과는 1478점, 현재 기준으로 브론즈를 받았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좋아했던 게임이었고 세 글자와 팡이오 방송을 자주 챙겨봤다고 합니다. 당시 고스펙으로 사냥하는 방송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메이플에 과금하는 게 꿈이었다고 하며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됐을 때는 매달 꾸준히 2천만원 정도 현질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현질 누적 금액은 5억이라고 합니다. 오버워치가 주 컨텐츠였던 시절 오버워치 영상으로 돈을 벌고 메이플에 현질을 했는데 이때의 영상들 조회수가 잘 나와서 메이플 스토리로 방향을 변경했다고 합니다. 당시 제로가 주캐였지만 좋은 직업이 아니라는 인식과 함께 부캐를 키우기 시작했고 이때 탄생한 직업 체험 컨텐츠가 대박이 나면서 사실상 메이플 유튜버로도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보스 컨트롤 실력도 뛰어난 것으로 유명한데 술을 마신 상태에서도 하드스우 격파, 스카니아에서는 진힐라를 최초로 격파했고 2019년 7월엔 스카니아 최초 검은 마법사 격파에 성공했으며 이때 시청자는 약 23,000명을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검마 격파 영상은 지금도 명훈 채널의 조회수 탑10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현재 로스트아크 스트리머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생한 메이플 환불 사건이 터지고 넘어오면서 재미 붙이게 된 게임인데 스트리머 로아파티인 산악회에 합류하면서 제2의 컨텐츠로 즐기고 있습니다. 나름 시간 투자를 많이 한 게임이어서 랭킹은 높은 편이지만 전성기 시절 전체 14위를 했을 정도로 굉장히 높았습니다. 게임 초반 별빛 등대의 섬 퀘스트 스토리를 밀던 중 내용에 몰입하여 눈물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해당 영상의 댓글은 바로 남자는 울지 않는다입니다. 길쭉한 외모 덕분에 이러한 초성이 붙는데 역시 턱신이라는 뜻입니다. 스타크래프트에 친숙한 분이라면 역시 택신의 김택용을 기억하시는데 이 때문에 구글에서도 이 두 명이 검색됩니다. 참고로 명훈의 패러디 짤 중에 턱신의 저주라는 밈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력파 스트리머 명예훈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항상 여러분에게 여러 인물을 알려주는 유튜버 공시생 J군이었습니다.